한번 싸움이 시작되면 뭐다? 끝을 봐야 한다. 어, 절대 도망칠 수 없습니다. 이 챔피언 자체가 한번 싸우면 죽을 때까지 싸워야 합니다. 치명적인 속도로 들어갔고 한번 싸움 시작되면 진짜 끝장나거든요. 이거 두렵습니다. 진짜 제 자신도 도망칠 수 없다는 사실이 좀 두렵습니다. 리신 같은 경우에는 만나면 이제 끝장나죠. 꼭 한번 어, 정글 돌다가 한번 만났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jungling 좋은 챔피언 거의 없어. 어, 리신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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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천천히, 자, 마음을 다잡으세요. 아직 젊습니다. 미래가 밝습니다. 방금의 그 안 좋은 추억은, 아, 아 진짜 이러지 마, 늑대. 한번 싸움이 시작되면 뭐다? 끝을 봐야 한다. 한번 싸우면 죽을 때까지 싸워야 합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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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잡았죠, 이거? 아, 진짜 나 너무한 거 아니냐, 이거? 아, 진짜 너무하네, 이거. 아, 나 진짜, 진짜, 잠깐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병원 가야 할 것 같아. 혈압 올라갖고. 여보세요, 거기 병원인가요? 아, 치킨집이라고요. 네, 죄송합니다. 아, 난 진짜 세계 최강의 남자, 난 진짜 상처받았어. 아, 좀. 아, 한번 싸움이 시작되면 뭐다? 끝을 봐야 한다. 한번 싸우면 죽을 때까지 싸워야 합니다. 진짜 이거 큰일이네. 야, 심지어 bottom도 지고 있어. 미치겠다. 아, 이건 뭐야. 와, 진짜. 야, 좀 두고 봅시다. 제가 템 나오면 리신 그냥이거든요. 두고 볼게요, 리신. 어? 언제까지 그렇게, 어? 동네 방네 돌아다니면서 핀 뜯고, 어? 사람 패고 깡패처럼. 제가, 제가 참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아. 아, 나 미치겠네, 이거. 아, 잠깐, 저 리신을 막을 방법을 생각해보자고. 아니야, 발상의 전환을 해야 돼. 리신을 막을 생각을 하지 말고, 리신에게 구걸을 하자. 차라리 그게 좀 더 현실 가능성이 있다.
나는 진짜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고 싶어. 리신이 없는 곳으로. 내 삶에서 사라져줄래? 아, 너 진짜 뭐하냐 또. 아, 진짜 나는 왜 내가 바라보는 곳마다 우리 팀이 죽을까? 아, 제가 잘, 제, 제가 뭐 데스노트를 가진 것도 아닌데 제가 바라만 보면 우리 팀이 죽어있어요. 뭐 내가 눈을 감고 게임을 해야 되나? 왜 이렇게 눈만 뜨면 다 죽어있냐 이렇게. 아, 트록스야 좀 잘 좀 해봐라. 어? 야, 꼭 이 몸이 나서야겠냐? 야, 리신 나랑 뜨자. 야, 리신 이 세상 사람 맞냐? 나는 진짜 세상에 태어나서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은 모기밖에 없었거든요. 야, 잡았다. 드디어 잡았다. 야, 야, 내 원수. 야, 간다. 마지막 한타 간다. 내 너만큼은 죽이고 간다. 야, 그래. 그리고 너도 죽이고 갈게. 마스터 일로와. 형 상대해줄게. 맞지? 지렸지? 노틸러스, 노틸러스 사기인 거 인정? 야, 근데 생각해보니까 집에 지금 억제기도 없고 쌍둥이도 없는데 한 명이 백도 막아야 되는 거 아니냐? 어, 야, 이긴 거 아니야 이거? 야, 잠깐만 기다려봐. 아, 진짜 어떻게 누가 좀 이겨줘? 야, 제발 한 줄기 빛이 있다면 내게 알려줄래? 난 진짜 너무나도 알고 싶다. 빛이란 게 무엇인지. 카타가 보여주나 이걸? 어? 야, 진짜 너! 야, 카타리나! <laughs> 아, 이겼습니다. 와, 아, 깔끔하죠? 와, 야, 진짜 공속 노틸 아니었으면 이 판 졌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얘 얼마나 어? 좋은 활약을 했습니까? 아, 딜량 좀 볼까요? 아, 딜량 못 본 걸로 할게요.